어, 이 기부가 좀 우리 원장님과 세종센텀한의원한테 어떤 의미인지 좀 소감을 좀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저희가 세종센텀한의원 개원하면서 지금까지 이제 성과를 내고 그 성과를 나누고자 하는 목표로 달려왔어요. 그런데 이제 우리 그 성과를 환자분들께는 활력을, 우리 선생님들께는 좋은 대우를 드려왔었는데 그것을 지역사회까지 이렇게 작은 도움이나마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고 의미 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 실제로 기부할 곳에 와보시니까 어떠세요?
아, 이게 막연하게 안 그래도 뭐 기부금 이런 걸 하다 보면은 뭐 전화는 받고 하는데 처음으로 기부처를 찾아와 봤어요. 그래서 아, 이런 곳에 우리의 어떤 도움들이 쓰이는구나 직접 대화를 나누고 해서 훨씬 더 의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
네.
이제 인삼, 숙지황, 복령, 꿀 이렇게 네 가지 약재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성장에 도움이 되는 숙지황, 아이들의 대사를 증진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인삼이 들어가 있어서 아이들의 성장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아, 우리 세종센텀한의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우리 세종센텀한의원이 해밀동뿐 아니라 우리 세종시에서도 우리 환자분들께 가장 사랑받고 또 가장 좋은 치료를 드릴 수 있는 의원이 될 수 있도록 이십이 년뿐 아니라 이십삼 년, 사 년, 오 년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